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이제 선선한 가을 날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날이 서늘해진 만큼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무더웠던 지난 여름에 스트레스를 다 날릴 수 있는 쾌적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최근 REC 현물단가 하락으로 인해 장기 고정 가격 계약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0년 하반기 태양광 발전사업 REC 고정가격 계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에 만든 영상인 태양광 REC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Q&A의 내용을 앞서 포함하여 설명드리니 이전 영상을 시청하신 분은 아래의 시간대로 이동해서 새로운 정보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태양광 RPS 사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어떻게 되나요?
RPS 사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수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전력공사 또는 한국전력거래소와 전력 판매 계약을 통해 생산된 전력을 판매하여 수입을 얻는 것이며, 또 하나는 신재생 발전량에 대해 공급인증서를 발급받고 공급의무자와의 거래를 통해 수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전력 판매 수익과 공급인증서 판매 수익 두 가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전소 수익은 전력 판매 수익과 공급인증서 판매 수익을 합한 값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REC 공급인증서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또한 REC 가격은 얼마이며 어디에서 확인이 가능한가요?
REC 공급인증서는 발전사업자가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 및 공급하였음을 증명하는 증서로 1000kW당 1REC에 해당합니다. REC 공급인증서의 가격은 판매 시 사업자 등이 결정하게 되며 거래 완료된 공급인증서의 평균 가격 등은 전력거래소 홈페이지 신재생원스톱 사업장부 통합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REC 공급인증서는 어떻게 판매하나요?
공급의무자와 일반 사업자 간 공급인증서 거래 방식은 매주 열리는 현물거래 시장과 공급의무자와 직접 계약을 맺어 판매하는 자체 계약, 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을 통한 계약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은 상시 있나요?
RPS 운영규칙에 따라 공급의무자가 신재생에너지센터에 선정의뢰를 신청할 경우에 매년 3월 및 9월경에 선정 공고가 있으며 매년 4월 및 10월에 두 번에 걸쳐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참여가 가능하며 세부 추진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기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선정된 경우 계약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태양광 장기 고정가격 계약 기간은 20년입니다. 계약일 이전에 상업운전을 개시한 경우는 계약일로부터 20년이며 계약일 이후 상업운전을 개시한 경우는 상업운전 개시일로부터 20년입니다.
여섯 번째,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사업자로 선정되면 계약기간 동안 계약기간, 계약단가 등이 변경 가능한가요? 차후에도 고시가 바뀌어 가중치가 변경되면 적용 혹은 소급되어 발급이 가능한가요?
RPS 운영규칙 등 관련 규정에 의해 계약한 것이기 때문에 한번 계약한 내용에 대해서는 고시가 바뀌어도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설비 확인, 설비 변경 및 사후관리 등으로 고정가격 산정 시 적용된 가중치가 변경되는 경우 변경된 가중치를 적용한 고정가격으로 변경 계약하여야 합니다.
일곱 번째, 일반 부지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소의 주위 250m 이내에 일반 부지 태양광 발전소를 추가로 설치하고자 합니다. 가중치는 어떻게 되나요?
250m 이내 동일 사업자, 사업자 번호 또는 대표자명의 일반 부지, 가중치 대상 태양광의 설비 용량 합이 100kW 이상인 경우 합산 용량에 대해 가중치가 적용됩니다.
여덟 번째, 계약 체결 후 계약 취소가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 또한 계약 취소된 발전 사업을 승계한 경우에도 어떻게 되나요?
2020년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에 선정되어 매매계약 체결 후 계약이 취소될 경우 향후 3년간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에 참여할 수 없으며 해당 사업자를 승계한 경우에도 이를 동일하게 적용받습니다. 참여 제한은 발전사업 허가번호, 발전사업 대표자, 발전소명, 발전소 부지 등 발전사업 허가에 대해 적용됩니다.
아홉 번째, 하나의 사업자 등록번호로 여러 개의 태양광 발전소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에 등록이 가능한가요?
하나의 사업자가 전기사업법 7조에 따라 여러 개의 허가를 받은 경우 발전소별로 각각 한 건의 참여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열 번째, 입찰 참여 시 또는 서류 접수 시 공인인증서가 필요한가요?
접수 시스템의 신청서 등록을 위해서 사업자 등록번호로 발행된 전자세금 계산서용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11번째, 계통한계 가격 SMP는 얼마이며 어디에서 확인이 가능한가요?
계통한계 가격은 전력거래소 홈페이지 전력통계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번째, 발전소의 예상 수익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예상 수익 계산식은 발전소 수익 이꼬르 전력 판매 수익 플러스 공급인증서 판매 수익입니다. 연간 전력 판매 수익을 예상해 볼 때 설비 용량 곱하기 일평균 발전 시간 곱하기 연일수 365일 곱하기 예상 계통한계 가격입니다. 연간 공급인증서 판매 수익을 예상하는 방법은 설비 용량 곱하기 일평균 발전 시간 곱하기 연일수 365일 나누기 1000 곱하기 가중치 곱하기 예상 REC 판매 가격입니다. 상기 산식은 예상 수익을 구하는 계산식이므로 실제 정보, 일평균 발전 시간, 예상 가격 등에 따라 수익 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13번째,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사업자에 선정되었습니다. 공급 의무자와 계약 진행 시 SMP 플러스 1REC 가격 계약과 SMP 플러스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SMP 플러스 1REC 가격 계약과 SMP 플러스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은 계약 가격 고정가격과 동일 발전량 대비 정산금액 등에서 차이가 납니다. SMP 플러스 1REC 가격 계약은 SMP 변화에 따라 동일 발전량 대비 최종 정산금이 변동되며 SMP 플러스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은 SMP 변화에 관계없이 동일 발전량 대비 최종 정산금액이 동일합니다. 계약 및 정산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비 가중치 1.2인 월 10메가와트를 생산하는 태양광 설비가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에 18만원으로 선정. SMP가 계약 후 첫 달 8만원, 둘째 달 9만원일 경우 단 SMP 플러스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을 위해 제시된 SMP가 10만원일 경우입니다. SMP 플러스 1REC 가격 계약 시 고정가격은 18만원입니다. 첫 달 정산입니다. 둘째 달 정산입니다. SMP 플러스 1REC 가격 곱하기 가중치 계약 시 고정가격은 19만 6천원입니다. 첫 달 정산입니다. 둘째 달 정산입니다. 상기 산식은 계약 및 정산 예로 실제 정보 SMP, 고정가격 등에 따라 수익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14번째, 준공된 발전소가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에 선정되지 않을 경우 현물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한가요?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에 제외되더라도 RPS 대상 설비 확인 후 공급인증서 발급이 가능하며 현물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15번째, 발전사업 허가만 받은 발전소가 입찰에 선정되면 언제까지 준공해야 하나요?
공급 의무자와의 계약일로부터 상반기는 5개월, 하반기는 7개월 이내 준공 후 사용점검사를 완료하여야 합니다.
16번째, 탄소 배출량 검증 제품으로 입찰하는 경우 어떤 서류를 제출하여야 하나요?
공단 태양광 사업실에서 발급한 태양광 모듈 탄소 배출량 검증 인정서와 제조업체가 발급한 검증제품 공급 확약서를 각각 제출하셔야 됩니다. 단 검증제품 공급 확약서의 경우 태양광 모듈 탄소 배출량 검증 인정서 발급일 이후에 발급된 확약서에 한합니다.
17번째, 입찰 시 제출한 탄소 배출량 모델과 다른 모듈을 설치하는 경우엔 어떻게 되나요?
탄소 배출량 검증 인정서와 다른 모듈을 설치하는 경우 계약 취소 및 선정일로부터 3년간 경쟁 입찰에 참여 제한이 적용됩니다.
단 태양전지 모듈의 효율이 같거나 그보다 높고 태양광 모듈 탄소 배출량이 같은 수준이거나 그보다 적은 모델로 변경한 경우는 예외입니다. 이상 태양광 발전사업 2020년 하반기 고정가격계약 경쟁 입찰의 다양한 질문과 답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태양광 공부 많이 하셔서 태양광 전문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하단을 참고하시거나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